안녕하세요. 보안정보통신입니다. 어, 이번에 보안정보통신에서 준비한 음, 제품은 카메라입니다. 카메라인데요. 저희 보안정보통신 박스에 있고 저희 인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박스를 열어보면 네, 카메라가 있고요. 박스 안에는 충전 단자, 충전 단자하고 컴퓨터에 연결해서 영상을 볼 때도 사용하는 그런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습니다. 네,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아답터가 이제 제공이 됩니다. 아, 이 카메라, 저희가 판매하는 카메라들은 거의 백 퍼센트가 저희가 보안정보통신에서 제공한 아답터만을 이용해서 충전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 아답터 이외에 스마트폰 충전기를 사용하면 과전압으로 인해서 바로 고장이 나서 수리가 안 됩니다. 기판을 다 갈아야 돼요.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꼭 본사에서 제공한 아답터 이외에는 절대 충전하시면 안 됩니다. 아답터가 없을 경우는 컴퓨터에 꽂아놓으면 피씨에서는 충전이 가능합니다. 컴퓨터에서도 꽂아놓으면 충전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충전기나 다른 충전기를 사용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아답터가 없을, 잃어버렸을 경우는 피씨에, 컴퓨터에 꽂아놔도 충전됩니다. 충전하는 말씀 드렸고요. 충전할 때는 뭐 여기 자, 뺄게요. 케이블, 케이블 있는데 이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오른 화면에 왼쪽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요. 충전 단자에 꽂아서 아답터에 이렇게 꽂아서 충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쉽습니다. 그리고 컴퓨터에 영상을 보고 싶다 할 때도 이 케이블을 꽂아서 피씨 유에스비 단자에 꽂으면 이동식 디스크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녹화된 영상을 컴퓨터에서도 크게 자, 자연스럽게 그 깨끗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카메라는 자체 모니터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컴퓨터를 안 보고 바로 즉시 이 모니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델 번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델 번호는 보안 브이엠 칠십오입니다. 브이엠 칠십오 비디오 모니터라고 하죠. 이 자체에 모니터가 있다고 해서 브이엠 칠십오라는 모델을 네, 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안 브이엠 칠십오 모델이고요. 자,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박스 다 빼고요. 어, 뭐 녹음기처럼 생겼어요. 그죠? 녹음기처럼 생겼고, 여기 보이는 부분이 엘시디 모니터입니다. 예, 모니터고요. 자, 화면상 오른쪽을 옆을 보면 최고 위에가 M자라고 써 있어요. M자. M자는 뭐겠어요? 메뉴입니다. 메뉴 버튼. 메뉴 버튼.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플러스는 올림, 마이너스는 내림 버튼이 되겠죠. 그리고 최고 밑에가 플레이 재생 버튼입니다. 재생 표시가 되어 있어요. 재생 버튼, 재생 버튼 및 전원 버튼입니다. 그러니까 재생 버튼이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화면의 왼쪽을 보시면 상단에 기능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삼 단으로 되어 있어요. 딱딱 이렇게 한 번만 올리면 음성 녹음, 끝까지 올리면 영상 녹화, 이렇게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기능 버튼입니다. 그리고 밑에가 충전 단자 및 피씨 연결할 때 연결하는, 어, C핀 단자가 되겠습니다. 자, 위에를 보면 양쪽에 마이크가 있고요. 가운데에 카메라 렌즈입니다. 카메라 렌즈는 쪽, 조그만 합니다. 그 안에는 겉에 이제 코팅돼서 그런데 조그만 합니다. 자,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을 듣거나 녹음, 녹음을 했을 경우 들을 수 있도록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어서 고출력이기 때문에 잘 들립니다. 예. 아, 이 제품을 이제 만들면서 이제, 예, 공장하고 많이 의논했던 부분이 이제, 어, 기능들을 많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좀 부족한 부분을 어, 많이 했는데 자체 내에서 영상을 삭제한다거나 음, 녹화 음성 삭제 이런 기능이 없었는데 그걸 다 업데이트해서 자체 내에서 영상을 확인하고 또 삭제도 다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재변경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사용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자, 전원을 한번 켜봐야 되겠죠. 전원 버튼은 오, 화면의 오른쪽 최고 밑에 있는 재생 버튼 있죠. 최고 밑에 재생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자, 오른쪽 최고 밑에 재생 버튼이에요. 재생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누르면 오픈이라는 단어가 뜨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그래서 화면이 보입니다. 그죠? 화면이, 자, 제 손이 보이고 있죠? 이렇게 보입니다. 이 모니터가 켜졌습니다. 자, 화면을 클로즈업을 좀 할게요. 하면, 에, 화면에 왼쪽 상단에 비디오 그림이 있어요. 그죠? 저기 공팔이라는 단어 위에 비디오 그림이 있죠? 예, 비디오 그림. 그리고 이제 가운데가 풀 에이치디라고 해서, 음, 화질을 풀 에이치디로 냈다는 거고요. 예, 오른쪽 최고 위에 끝에 있는 것이 배터리 잔량입니다. 배터리 잔량. 요 배터리 잔량이 밑으로 쭉 떨어지면 충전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밑에 여기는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몇 분이 되어 있습니다. 음, 시간을 제가 지금 아직 맞춰놓지 않아서 시간이 잘 안 맞질 않는데, 어, 요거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영상을 켜, 켜는 방법 알아봤고요. 끄를 끌 때는 또 어떻게 할까요? 다시 재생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그러면 close라고 나오면서 바로 꺼져요. 껐다 켰다가 너무 편하죠? 이 재생 버튼 하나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전원 켜보겠습니다. 재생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오픈이란 단어가 되면서 켜집니다. 자, 켜졌어요. 끄실 때도 재생 버튼을 길게 누르면 close라고 나오면서 전원이 꺼집니다. 자, 전원 킨 상태에서 동영상을 촬영해야 되겠죠? 간단합니다. 기능 버튼 있죠? 전원을 켜고 전원 켜진 상태에서 기능 버튼 있잖아요. 좌측에 이 버튼을 위로 딱딱 두 번 밀어 올리면 됩니다. 딱, 자, 딱, 딱 밀어 올렸습니다. 그러면 적색 램프, 적색 그리점, 적색, 적색의 예, 글이 바뀌면서 일 초, 이 초 이렇게 갑니다. 녹화되는 시간이 보입니다. 그죠? 십 초, 십일 초, 십이 초 이렇게 가죠. 적색 글씨가 카운터가 생기면서 녹화되고 지금 현재 녹화되고 있는 겁니다. 전원을 켜고 기능 버튼을 위로 끝까지 뚝뚝 올리면 바로 영상 녹화가 됩니다. 자, 이 스크린은, 스크린은 삼 분 있으면 꺼집니다. 아, 꺼지는데 자동으로 꺼져요. 촬영할 때는 자기가 아, 촬영 도중에도 잘 찍히는지 본인이 스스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스크린 또 이 시간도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삼 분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삼 분이면 자동으로 꺼지면서 화면은 꺼져도 계속 녹화는 됩니다. 화면은 꺼져도 녹화는 계속 돼요. 자, 이제 녹화가 끝났다. 지금 삼 분까지 기다리기 어려우니까 녹화 끝났다. 이 화면이 꺼졌다 생각하고요. 끝났다. 그럴 경우는 다시 기능 버튼, 기능 버튼을 밑으로 딱딱 내리면 저장이 됩니다. 딱딱. 됐습니다. 저장됐습니다. 그러면 글씨가 하얀색으로 바뀝니다. 자, 아까 빨간색에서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어, 정지돼, 카운터가 안 되고 있죠. 네. 이렇게 딱 정지가 됩니다. 자, 되고요. 어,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모르는 분 있을지 몰라서. 전원을 켜고 킨 상태에서 왼, 화면의 왼쪽에 기능 버튼을 위로 딱딱 두 번 밀어 올리면 됩니다. 딱딱. 떨어 올리면 됩니다. 그러면 화면에 적색 글씨가 나면서 일 초, 이 초, 삼 초 이렇게 초가 갑니다. 예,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나오면서 녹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예, 이상의 녹화가 되고요. 이 화면은 아까 뭐라고 그랬죠? 삼 분 되면 자동으로 꺼지지만 계속 촬영은, 음, 됩니다. 자, 그리고 녹화가 끝났다. 그러면 기능 버튼, 좌측 기능 버튼을 끝으로 밑으로 쭉 내리면 저장됩니다. 뚝 내렸어요. 그러면 빨간색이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그죠? 초가 안 가죠. 이제 정지돼 가지고 저장된 거예요. 녹-, 요만큼 녹화가 저장됐습니다. 두 번 저희가 촬영을 해 봤고요.
자, 이번에 영상 촬영하는 법은 쉽잖아요. 전원 켜고 뭐 버튼만 올리면 되고, 녹음, 영상 끝나고 나면 밑으로 뚝뚝 내리면 되고요. 그죠? 예. 음성 녹음만 필요하신 분이 계실 거예요. 음성 녹음. 나는 아, 영상 녹화 말고 음성 녹음을 하고 싶다. 녹음기로만 쓰고 싶다. 이런 분들 있죠. 물론 영상 녹화를 하면 음성과 영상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나는 굳이 아, 녹음기로 좀 써야 되겠다. 이런 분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전원이 켜진 이 상태, 대기 상태에서 좌측에 기능 버튼을 아까 영상 녹화는 딱딱 올리죠. 그러면 영상이 한 번만 올리면 음성 녹음입니다. 한 번만 이 버튼을 살짝 위로 한 번만 밀어 올리면, 자, 화면이 사라지면서 일 초, 이 초 이렇게 갑니다. 영상이 사라지면서 오 초, 육 초 이렇게 나가죠. 이제 지금 현재 녹음만 하는 거예요. 영상이 꺼지고 초가 나올 경우는 한 칸만 올렸어요. 한 칸만. 그러면 녹음되는 겁니다. 이 녹음 화면이에요. 녹음될 때는 이 화면이 뜹니다. 영상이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아까 뭐라고 그랬죠? 이 액정은 삼 분 있으면 꺼집니다. 깜깜하게 꺼져요. 그러면서도 녹음은 계속 됩니다. 어, 되고요. 녹음이 끝났다. 그러면 이 버튼을 밑으로 내리기만 하면 저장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볼게요. 내렸습니다. 그러면 화면이 바뀌면서 다시 초기 화면이 나오면서 영상, 영상 보이면서 녹음 내용이 저장됩니다. 쉬워요. 그렇죠? 영상 녹화는 끝까지 올리는 거고, 그리고 끝나면 밑으로 내리면 저장되고, 음성 녹음은 위로 한 칸만 올려서 돌리면 화면이, 영상이 꺼지고 초 일 초, 이 초 나오죠. 그 상태에서 녹음이 되고, 녹음이 끝나면 버튼을 밑으로 내리면 저장됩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법, 음성 녹음하는 법을 알려드렸어요. 쉽습니다. 그죠? 요 하나 갖고만 쓰는 거니까. 자, 근데 나는 아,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런 분 있을 거예요. 영상 말고 음성 녹화 사진만 찍겠다. 간단합니다. 사진 촬영하는 방법은요. 여기 오른쪽 버튼 중에 여기 M이라고 써있죠. 메뉴 버튼을, 메뉴 버튼을 이렇게 한번 누릅니다. 그럼 한번 살짝 누르면 사진 그림이 나와요. 현재는 사진 모드예요. 사진 모드 한번 누르면 사진 모드에 지금 사진 찍히는 거예요. 두 방 이렇게 벌써 세 번 찍었습니다. 세 번. 이 메뉴 켜진 상태에서 메뉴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사진이 한 방씩 찍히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사진 찍고 싶으면 이 상태에서 메뉴 버튼 한번, 사진 찍기 그림 나타나죠. 한번 이렇게 계속 찍히는 거예요. 쉽지요? 사진은 메뉴 버튼을 누를 때마다 한 번씩 찍히는 거고, 그죠? 영상 녹화는 끝까지 이 좌측 걸 올려서 기능 버튼을 올려서 이제 촬영하는 거고, 한 칸만 올리면 음성 녹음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쉽습니다. 예.
예, 이, 이 장비는 집안에 컴퓨터가 없으신 분들도 카메라를 사고 싶은데 컴퓨터로 녹화 영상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없, 없으신 분들도 요 카메라가 있으면 아주 쉽게 영상 한 내용을 들을 수 있고, 필요에 따라서 녹음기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또한 사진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세 가지 기능을 보여드렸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녹화된 영상, 음성 녹음, 사진을 한번 봐야 되겠죠? 예, 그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전원을 킨 상태, 이 상태가 되겠죠? 그 상태에서 밑에 재생 버튼이 있습니다. 재생 버튼, 오른쪽 최고 밑에 재생 버튼, 재생 버튼 한번 짧게 누릅니다. 누르면 녹화된 내용이 떠요. 뜨는데 여기서 잘 보시면 클로즈업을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여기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제이피지라고 되어 있죠? 요건 사진이에요. 제이피지라고 써 있는 건 사진 찍힌 거야. 사진이구나. 사진을 보고요. 어, 여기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올림 내림 버튼을 이용해서 나는 사진 말고 뭐 영상을 보겠다 그러면 <clears throat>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사, 다음 파일을 봅니다. 이것도 제이피지라고 되어 있죠? 요것도 사진이에요. 다시 더 눌러봅니다. 이것도 사진이에요. 우리 계속 아까 사진 계속 찍었죠? 사진, 사진, 제이피지는 무조건 사진이에요. 그 다음에 에이브이아이라고 되어 있죠? 에이브이아이. 요게 동영상입니다. 에이브이아이는 동영상. 이 상태에서 자기가 원하는 걸, 원하는 걸 이 플러스 버튼, 올림 버튼을 이용해서 이게 선택하시고, 선택하시고, 너무 가까이에서 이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이게 눌러서 원하는 파일을 선택하시고요. 어, 선택합니다. 계속. 아, 난 동영상 볼 거야. 사진 말고 제이피지는 사진이고 에이브이아이를 찾습니다. 에이브이아이 클로즈업 해서 제이피지 사진이죠. 사진, 제이피지, 에이브이아이 동영상입니다. 선택하고 하시고 밑에 최고 밑에 재생 버튼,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하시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동영상이
화면에 적색 글씨가 나면서 일 초, 이 초, 삼 초 이렇게 초가 갑니다.
잘 들리죠?
녹화되고 있는 거예요. 빨간색으로 나오면서 녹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다시 재생 버튼을 한번 누르면 일시정지 됩니다. 일시정지 됐어요. 자, 이렇게 원하는 걸 찾아서 보실 수가 있어요. 아, 난 사진 보겠다. 사진을 이렇게 보면 어, 영상은 아까 에이브이아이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영상 파일이겠죠. 그렇죠. 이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 누르면 바로 나옴, 나오죠.
적색 램프, 적색 그림자, 적색, 적색의
이렇게 아주 소리도 잘 나옵니다. 예, 화질도 좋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계속 그래서 제이피지 사진, 사진, 제이피지, 제이피지, 사진, 사진, 또 사진입니다. 에이브이아이 영상 원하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플레이 버튼, 재생, 다른 건 사진은 뭐 플레이 버튼 누를 필요 없죠. 계속 화질을 화면을 보면 되니까 영상만 선택하시고 원하는 영상 선택하시고 재생 버튼 누르면 나오는 거예요. 나오다가 한 번 더 누르면 일시정지, 또 누르면 재생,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거 하죠. 그래서 음성 녹음한 거 있죠. 음성 녹음 찾아볼까요? 예, 계속 봅니다. 음성 녹음은 위에 거 찾을 때는 밑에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세요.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누르다 보면 밑으로 내리다 보면 마이너스의 녹음, 녹음 파일이 이제 나오, 이게 녹음 파일이에요. 녹음 파일이 이렇게 표시가 이렇게 되면 더블유에이브이라고 납니다. 그리고 화면이 사라져요. 그림이 없어지죠. 왜냐면 음성은 영상이 아니니까. 요걸 선택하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나오겠죠. 뭐든지 원하는 걸 선택하고 나서 밑에 오른쪽 밑에 재생 버튼을 누르면
자, 화면이 사라지면서 일 초, 이 초 이렇게 갑니다.
자, 녹음 내용이 나옵니다.
영상이 사라지면서 오 초, 육 초 이렇게 나가죠.
다시 눌러서 일시정지 시켜볼게요. 일시정지. 참 잘 나오죠. 소리도 잘 나옵니다. 녹음 잘 됩니다. 아, 영상 녹화는 약, 아, 최대 모션 감지로, 아, 찍었을 때 최대, 아, 일곱 시간까지 됩니다. 그리고, 어, 보통 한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사이 되는 거고요. 예, 음성 녹음도 한 그 정도 됩니다. 예, 영상도 아주, 어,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되기 때문에, 어, 연속으로는 여섯 시간 정도 되고요. 모션 감지로 하면 약 한 시간 정도, 예, 늘어납니다. 일곱 시간 정도 녹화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영상과 음성과 사진을 다 봤어요. 그럼 삭제를 해야 되겠죠. 예. 자, 음성 녹음 파일 다 들었죠. 그럼 삭제를 한번 해볼게요. 삭제. 자, 여기 삭제하는 방법은, 예, 음성 파일을 선택하시고, 자, 듣다가
영상이 꺼지고 초과
다 끝나면, 자, 눌러서 일시정지 하세요. 일시정지 하시고, 한 상태에서 메뉴 버튼 있죠. 메뉴 버튼 삭제하는 법이에요. 메뉴 버튼, 메뉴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누르면 삭제, 전부 삭제 나와요. 삭제라는 것은 금방 우리가 들었던 녹음 하나만 삭제할 거고요. 전부 삭제는 다 삭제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전부 삭제하고 싶다 그러면 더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있죠. 밑에 거 버튼 눌러서 전부 삭제를 선택하시고요. 전부 삭제 선택하시고 재생 버튼이 항상 명령어예요. 그래, 지워라. 재생 버튼 누르면 지우겠습니까? 물어봐요. 지워야 되겠죠? 그럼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 아무거나 누르면 확인해 됩니다. 확인, 확인, 확인에 선택하고 나서 다시 명령을 내려야죠. 재생 버튼을 누르면 지워집니다. 재생 버튼 명령 지워라 누르면 삭제되었습니다 라고 뜹니다. 삭제된 거예요. 파일 전부 삭제. 그. 자, 이 상태에서, 어, 메뉴 버튼을 누르면 초기화면 나왔죠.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다시 녹화된 영상이 있는지 아, 보려면 어떻게 돼야죠? 재생 버튼 한번 작게, 이, 자, 초기 화면에서 녹화된 영상이나 사진, 음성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재생 버튼을 작게 한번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죠? 사진이죠. 아까 음성만 지운 거예요. 이제 또 사진을 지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자기가 원하는 것, 사진이나 영상이나 음성에 가서서 지금 단 사진을 선택했어요. 지금 사진 보고 싶으니까 사진을 지우고 싶다 그러면 다시 메뉴 버튼, 뭐든지 지우고 싶으면 원하는 파트, 사진 파트, 비디오 영상 파트, 음성 파트에서 선택하시고 메뉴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눌러서 삭제는 이 금방 사진 하나만 삭제하는 거죠. 전부 삭제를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전부 삭제 선택하시고 누르면 내려오죠. 이 상태에서 플레이 버튼, 재생 버튼을 누르면 지울 거냐고 물어봐요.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 아무거나 누르세요. 눌러서 확인을 선택되니까 확인하고 다시 밑에 재생 버튼 누르면 삭제됩니다. 사진은 다 삭제됐어요. 삭제 다 됐어요. 다시 메뉴 버튼 누릅니다. 동영상 없고요. 자, 다시 동영상을 지워야 되겠다. 그럴 때 있을 경우 아니에요. 다 지워야 되겠다 일 경우에 다시 재생 버튼 한번 누릅니다. 자, 모든 파일이 지금 삭제됐어요. 다. 그죠? 음성과 음성은 음성만 삭제되지만 사진이나 영상에서 전부 삭제를 선택하면 사진과 동영상이 모두 삭제가 됩니다. 아주 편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어, 삭제하는 것도 아주 편하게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뭘 선택하고 초기화면 돌아갈 때는 꼭 메뉴 버튼을 누르시면 초기 화면, 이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기능을 사용하시고 메뉴 버튼 설정하면 초기 화면 돌아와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또 기능 버튼을 위에도 올리면 두 번 딱딱 올리면 끝까지 올리면 또 영상 녹화가 되겠죠. 한 번만 올리면 음성 녹음이고요. 메뉴 버튼을 살짝 누르면 사진 한 방씩 찍는 거고요. 예. 자, 브이엠 칠십오의 지금 음, 음, 기능 중에서 촬영하는 법, 영상 촬영하는 법, 음성 촬영하는 법, 사진 촬영하는 법 보여드렸고요. 어, 녹화된 영상 사진을 음성 녹음을 볼, 들을 수 있도록 듣는 방법인, 에, 메, 재생 버튼을 살짝 눌렀을 때 누르면 녹화된 사진이나 영상, 음성 녹음이 다 나타나죠. 그 상태에서 플러스 버튼, 마이너스 버튼을 해서 누를 때마다 에이브이 파일은 영상 녹화고 제이피지 파일은 사진 파일이고 아무것도 화면이 사라지면 더블 에이브이 나오는 것은 음성 파일입니다. 그래서 듣고 영상도 보고 확인하시고, 삭제하는 방법은 사진을 선택하고 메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삭제, 전부 삭제 나오죠. 거기에서 전부 삭제를 선택하면 사진과 동영상이 다 삭제됩니다. 한 번에. 그리고 음성 녹음에 가서 음성 녹음도 삭제, 전부 삭제, 전부 삭제하시면 음성 녹음이 다 삭제됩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해 드렸고요. 예, 바로 이어서, 예, 이 부에서는 다음 시간, 지금 바로 이어서 찍을 거예요. 너무 파일이 길어서 메뉴를 설정하는 방법을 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안정보통신이었습니다.